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뇌신경계 장애로 사회성 부족, 특정 행동의 반복과 의사소통 기능 저하로 타인과의 관계 형성에 어려움을 겪는 장애입니다. 또 우울증과 강박, 불안장애 등의 동반 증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서른두 명 중 한 명, 대한민국의 경우 서른여덟 명 중 한 명이 앓고 있는 자폐증. 나날이 증가하는 유병률로 글로벌 치료제 시장 규모 또한 늘고 있습니다. 많은 글로벌 제약회사들이 치료제 개발을 시도했지만 불명확한 치료 타깃과 다양한 발병 원인으로 아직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마땅한 치료 방법이 없어 당사자와 그 가족들을 힘들게 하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 적절한 치료로 자폐 당사자들이 평범한 삶을 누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뉴로벤티의 자폐 치료제 연구는 이런 소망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뇌 질환 환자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연구에 매진한 결과 뉴로벤티는 지금껏 시도되지 않았던 혁신치료제인 엠브이 공일 에이 공일을 포함한 총 세 개의 후보물질을 발굴하여 세계 최초로 자폐 치료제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엠브이 공일 에이 공이는 맞춤형 정밀 복합 작용 치료제로 기존 치료제 후보와는 달리 명확한 약리 기전과 다중 타깃 조절이 가능합니다. 사회성과 가장 연관이 높다고 알려진 신경전달 물질, 도파민과 세로토닌. 엠브이 공일 에이 공이는 이 두 종의 신경전달 물질이 작용하는 수십 종의 수용체 중 사회성 조절에 관여하는 수용체들에만 선택적, 특이적으로 결합합니다. 결과적으로 자폐 증상을 정상화하여 타인과의 관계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우리는 자폐 동물 모델 실험에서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폐 동물 모델에 엠브이 공일 에이 공일을 투여한 결과 사회성은 백 퍼센트 개선되었고 반복 행동은 오십칠 퍼센트 감소하는 등 자폐증 핵심 증상이 눈에 띄게 완화되었습니다. 또한 과잉행동, 불안행동 등의 동반 증상에서도 엠브이 공일 에이 공이는 탁월한 개선 효과를 보였으며 엠브이 공일 에이 공일을 투여한 결과 과잉행동은 백 퍼센트 감소, 불안행동은 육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뉴로벤티는 이 연구를 바탕으로 자폐증 임상시험용 의약품 제형 연구 및 생산 공정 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십삼 년 글로벌 임상 이상 시험 승인을 목표로 임상계획 수립 및 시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폐뿐만 아니라 삶의 질을 저해하는 에이디에이치디, 뚜렛증후군 등의 발달장애와 우울증, 조현병 등의 난치성 뇌신경계 장애에 대한 추가 치료제 개발이 가능합니다. 정밀한 뇌 기능 조절을 가능하게 하는 뉴로벤티의 혁신적인 치료 기술은 난치성 뇌신경계 장애를 앓는 많은 환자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장애에 고통받는 사람 없이 누구나 주어진 삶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위한 연구, 뉴로벤티에서 시작합니다.